왜 안 되냐 갑자기. 손으로 해야 돼요. 이런 거. 그리고 이 주변 다 보이죠? 그리고 후방, 이건 전방. 이건 차량이고 옆에 이거 주차칸이죠. 요걸 보여주는 거고요. 네, 뭐 이런 것들. 이게 모니터링 팩이 없으면 이게 안 되죠. 굉장히 제한적으로 되고 이런 게 안 돼요. 그리고 물어보셨던 그 하이테크는 이제 이거 그 하이테크 그 슈퍼비전 클러스터 계기판이 들어간 것들은 그것도 마찬가지로 모니터링 팩이 안 들어가 있으면, 옵션이 안 들어가 있으면 깜빡이를 넣어도 여기 측후방 화면이 안 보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요게 모니터링 팩을 이 들어가야 그런 기능, 저런 이런 기능이 다 되는 거예요. 이게 모니터링 팩이 없으면 이게 안 됩니다. 어제 댓글에 그 달린 걸 보고 제가 한번 오늘 찍어보는데 영상을, 모니터링 팩은 하이테크 계기판 유무를 떠나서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. 지금 이런 기능들, 여기 지금 선택할 수 있는 이런 뭐 화면들 있죠? 뭐 이런 것들 여기 누르면 또 쭉 나오잖아요. 그죠? 이런 것들. 그리고 이런 게 이제 그 모니터링, 아이고, 팩이죠. 옵션입니다. 이게 모니터링이 없으면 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런 게 제한적이에요. 안 돼요. 이런 것도 안 되고, 여기도 좀 제한적이고요. 여기가 뭐 차는 나오는데 주변이 까맣다든지 뭐 이렇게 되고. 네, 아무튼 이거 어떤 계기판 옵션 요거 안 들어간 것과 모니터링 옵션은 별개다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한번 또 켜봤습니다. 먼지가 많으면 자기가 이렇게 알아서 이게 그 뭐죠? 송풍량을 올려줘요. 아까 보셨죠? 먼지 농도가 좀 많아서. 그래서 지금 요게 지금 공기청정 들어간다는 그거잖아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나무 모양이 이렇게 돌아가고 파란색으로. 그래서 이 안에 이제 먼지가 어느 정도 이제 공기가 오염이 잡히면 여기 나오더라고요, 이게. 네, 끝났다고. 그러면서 이게 이제 줄어들죠, 송풍량이. 그거까지만 보겠습니다, 오늘. 아직 차 못 받으신 분들 위해서 하는 겁니다. 이거 뭐 다 알죠, 차 갖고 계신 분들은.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어? 이거 안 줄어드네?
안 줄어드네요. 여기 그 먼지가 좀 감소되었다고만 뜨고 줄어들었던 것 같은데 아니네요. 높이는 것만 자기가 높이고 뭐 그런 것 같아요. 아, 괜히 기다렸네. <laughs> 아무튼 요거까지. 원래 요거 그 모니터링 팩 설명 드리려다가, 예, 이게 갑자기 켜지길래 이게 좀 기다렸는데요. 괜히 기다렸습니다. 예. 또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